아, 이거 너무 많이 해서 식상한 건데. 아, 분명히 트렁크에 누워서 자고 있을 텐데. 아, 이 팀장님 진짜. 팀장님 여기 있죠?
산타, 씨. 산타.
아, 이게 뭐야. 술 냄새 진짜. 아. 팀장님.
아, 아, 왔어. 아.
팀장님.
아, 산타 할배 알지 너? 그 크리스마스 다가온다고 이러고 그냥 아침까지 시켜 먹는 거야. 그래서 내가 너무 어제 속상해가지고 아침부터 이게 술 한잔 마시고, 아, 나도 이제 좀 그 산타한테 항의를 좀 해보려고. 이렇게 힘들게 루돌프를 혹사시키는 거야. 그 자기만 재밌지 앞에서 끄는 루돌프들은 얼마나 힘든데. 아주 술 마시는 거 아니야. 그래서 코가 빨개진 거 아니야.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어. 산타 할배 진짜 너무 정정해. 그 양반은 진짜. 아, 너무 힘들어 그분. 아, 나 잘 테니까 좀 이따 얘기해. 아.
빨리 일어나요.
아, 그러니까 우리 산타 할배가 이 영상 꼭 봐야 된다고. 산타 할아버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연비 십팔 킬로미터 이상 찍고요. 자, 너무나도 이쁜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로 준비를 했거든요. 이제 루돌프 그만 괴롭히시라고요. 우리 산타 할배 보면은 반할 만한 자, 에스유브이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차량 한번 보러 가실게요. 얼마나 좋아요 이거. 루돌프 혹사 안 시키고 함께 가시죠. 메리 크리스마스. 킹카 구독자 형님 누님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이제 연말 연시도 얼마 안 남았고요. 크리스마스가 다가왔잖아요. 그래서 킹카가 오늘부터 또 연말 특가로 또 차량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와.
오, 연말 특가로 해가지고 또 서비스 같은 거 없을까요?
어, 당연히 킹카는 준비했죠.
<laughs> 어떤 걸 준비해요?
자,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엔진오일 서비스, 탁송료 지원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보험료도 해주신다면서요?
아, 당연하죠. <laughs> 예!
<laughs> 거기는 또 없나요? <laughs> 자, 킹카에서요, 연말 연시와 또 크리스마스를 준비해서요, 많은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가격은 물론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했고요. 자, 우리 형님들의 성원에 힘입어서요, 나날이 발전하고 있는 데에서 너무나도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킹카 어셈블이라고 신규 채널이 생겼잖아요. 홍보 잠깐만 해주실래요?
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
조만간 진짜 제가 살 뻔한 기깔난 매물이 올라갈 예정입니다.
네. 네, 너무 길었죠. 자, 우리 킹카 구독자 형님들 항상 건강하시고요. 다음 한 해도요, 행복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인사할게요.
가시죠.
그렇죠.
자.
자, 소원성취 만수무강 만사형통. 감사합니다.
하나도 안 맞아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산타 할아버지도 반할 만한 중형 에스유브이로 준비를 했고요. 자, 해외뿐 아니라 국내에서도 인기가 너무나도 좋은 자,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연비는요 십팔 킬로미터 이상을 찍습니다. 거기에다가 세금도요 이십만 원대로 낼 수 있는 자, 유지비 저렴한 하이브리드 SUV 차량.
자, 먼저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형이고요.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등록된 자, 기아의 The All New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일 점 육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자, 그래비티 그레이 색상으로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관리 상태며 차량 상태 아주 끝장나는 차량으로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전면부 유리 상태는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중고차다 보니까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행거리는 한 칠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앞쪽으로 후드 부분도요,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거기에 광발도요, 반딱반딱하게 잘 살아 있습니다. 자, 루돌프 코 같은 반짝이는 자, 외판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헤드램프 상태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합니다. 반대쪽 역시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자, 시인성 좋은 반짝반짝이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라디에이터 그릴부터 해가지고요, 범퍼 하단 부위까지 와우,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sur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밑에 쪽으로 보시게 되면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레이더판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앞차가 정차했을 때 같이 정차해주고 출발할 때는 같이 출발해주는 아주 영리한 기아의 드라이브 와이즈까지 적용되어 있는 자, 완풀 옵션급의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은요, 진짜 구하기도 힘들어요. 해외에서 너무나도 인기가 많기 때문에. 자, 그리고 오늘 킹카에서요, 저렴한 금액에 또 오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운전석 측면부에 가서 설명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천이십삼 년형 The All New 스포티지 차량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최상위 등급 시그니처 등급이에요. 추가 옵션으로 이백이십만 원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타일 패키지와 또 거기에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모니터링 팩까지 적용되어 있는 옵션까지도 아주 빵빵한 차량이고요. 실내 인테리어 요즘 중요하잖아요. 자, 화사한 그레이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자, The All New 스포티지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는요, 와우, 진짜로 문콕도 하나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휀다 부분요, 그냥 깔끔합니다. 또 시그니처만의 또 이게 플라스틱이 아니에요. <laughs> 딱 봐도 얘가 최상위 등급이구나 할 수 있는 가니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프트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고요. 자, 앞도어 쪽요, 와, 진짜 문콕이 하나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뒷도어 쪽 마찬가지로요, 굉장히 깔끔해요. 자, 쿼터까지요, 외관 상태는요 진짜 진짜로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썬팅 상태도요, 아주 양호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레인보우 썬팅지가 적용되어 있고요. 썬팅 상태 아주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뒷도어 쪽도요, 깔끔하고요. 사방, 팔방 썬팅 상태까지 아주 양호합니다. 와, 뒷좌석 시트 한번 봐주세요. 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그레이 시트와 블루 투톤이 적용되어 있는 실내 인테리어까지도 너무나도 이쁜 차량이고요. 아, 그리고 뒷타이어 트레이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타이어 트레이드는요, 많이 남아있지는 않습니다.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십팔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휠 적용되어 있는데요. 와, 휠 상태도요, 주차 흠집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아우, 차, 그리고 제가 보다 보니까 정신이 없어가지고 어제 그 산타 때문에 열받아가지고 과음해가지고 하, 제가 앞타이어를 말씀 안 드렸네요. 자, 앞타이어 트레이드는요, 자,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십팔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휠 적용되어 있고요. 휠 상태도요, 주차 흠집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거기에 컨티넨탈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주차하실 때도 세심하게 꼼꼼하게, 이게 뭐 솔직히 방심하면 보도블록에 긁히기 일수잖아요. 그만큼 잘 관리해 주신 차량이고요. 자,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천이십삼 년형 The All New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자, 후면부 도장 상태도요, 제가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줬습니다. 테일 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하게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기아의 신형 엠블럼, 자, 질도 잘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포티지라는 레터링과 또 하이브리드 배지가 이쁘게 잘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범퍼 하단 부위까지 외관 상태는요, 정말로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뒷퓨저 부분도요, 크게 사용감이 없습니다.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자, The All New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당연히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습니다. 거기에다 전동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공간감도 아주 좋고요. 야, 트렁크 공간 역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자, 물건을 적재하는 공간이라서 측면 부위는 막 손상되고 파손된 차들 많이 있거든요. 하지만 이 차량 매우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가니쉬 부분마저도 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이 없습니다. 자, 오 인승 차량이고요. 안쪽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이 볼트 시거잭 적용되어 있고요. 또 요새 이제 차박이나 캠핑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리고 물건도 많이 적재하시려면은 제가 공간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터치 폴딩이 가능하고요. 와, 힘이 장난이 아니야. 막 왔다 갔다. <laughs> 자, 이렇게 원터치 폴딩이 가능합니다. 우리 산타 할아버지도 이런 거 타시고 이게 전 세계적으로 돌아다니면서 이게 해외에서도 인기가 많으니까 좀 간지나지 않아요? 자, 거기다 공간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터치 폴딩 가능하고요. 공간감 역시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공간감은요, 아주 끝장납니다. 자, 거기에다가 와우, 누웠다 하면 잠이 와.
아, 그만해요.
아, <laughs> 자, 요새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다 보니까 아, 우리 산타 일을 너무 많이 시켜가지고. 멈춰! 멈춰! 공간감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시트가 너무나도 이쁩니다. 그레이, 블루 투톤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또 우리 형님 누나들 담배 냄새 나는지 안 나는지 궁금하잖아요. 자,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깔끔한 자, 실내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The All New 스포티지 차량이고요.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 역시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자, 휀다 부분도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앞타이어 트레드는요, 자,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요, 주차 흠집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자, 위쪽으로는 미세하게 붓터치 하나 들어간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앞도어 쪽요, 아주 깔끔합니다. 문콕도 하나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뒷도어 쪽 마찬가지로요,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쿼터까지요, 외관 상태는요, 따봉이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외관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신차처럼 완전 깨끗하겠지 요건 아니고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광빨도 반딱반딱하게 잘 살아있는 자, 스포티지 차량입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드도요, 많이 남아있진 않습니다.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상태는 주차 흠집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신 자, The All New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자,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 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아이고야, 이 차량 교환 품목이 두 가지가 있네요. 자, 이 부분은요, 중고차 관리법상 볼트 체결 부위이기 때문에 무사고로는 들어가지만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는 어떤 부분에 교환이 있고 어떤 부분에 판금이 있는지는 꼭 인지하시고 구매를 해주셔야 합니다. 자, 이 차량은요, 운전석 쪽 휀다와 자, 트렁크가 교환이 됐다라는 거 꼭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두 번째 상태 점검부 한번 보여드려볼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 누유 없는 자, 올량호 차량이고요. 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엔진 미션에 대한 부분은요, 제조사 보증이 아직 넉넉하게 남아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실내가 너무나도 이쁜 완풀 옵션급의 The All New 스포티지 차량 실내로 이동해서요, 실내 상태 어떻고 실내 어떤 옵션 적용되어 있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The All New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차량 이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시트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죠. 자, 유니크한 그레이 색상에 블루 투톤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뭐 물론 익스테리어도 중요하지만 자, 인테리어 너무 중요하잖아요. 또 편안한 느낌에 또 화사한 느낌까지 느낄 수 있는 자, 유니크한 자, 그레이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도요, 굉장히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당연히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너무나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암레스트 공간 안쪽으로는요, 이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우리 형님 누님들 담배 냄새 나는지 안 나는지 궁금하시잖아요. 자, 이 차량 담배 냄새 전혀 안 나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저뿐만 아니라 우리, 우리 막내 담배 냄새 나니 안 나니?
예. 아, 지금 너무 냄새가 좋습니다.
아, 그치. 담배 냄새, 어, 어, 방향제 냄새.
방향제밖에 냄새 안 납니다.
<laughs> 자, 너무나도 좋은 냄새가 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요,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옆, 양 옆으로는요, C핀 충전 단자 나란히 두 개 적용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우리 매너남 형들이 좋아하시는 walk-in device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공간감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자, 공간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Legroom 공간, 헤드룸 공간 역시 너무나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앞좌석에 탑승한 우리 막내님 키가 몇이죠?
네. 저는 지금 백팔십삼입니다.
아, 백팔십삼 했을 때 이 상태에서 앞좌석 공간감은 어때요?
저는 일단 작은 것만 탔어가지고 어, 되게 좁다고 생각을 했는데 스포티지가 생각보다 굉장히 좋다는 걸 느꼈습니다.
네. 어. 예. 아, 맞아요. 진짜로 사 세대 넘어오면서 공간감이 너무 좋아졌어요. 거의 소렌토급이라고 봐도 무방할 만큼 공간감까지 아주 좋아진 차량이고요. 와, 전차주님께서 이렇게 이쁜 쓰리디 매트까지 이렇게 적용을 해놓으셨네요. 진짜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셨고, 군데군데 이렇게 비닐도 안 떼셨어. 꼭 비닐 떼고 타셔야 된다니까요. 자, 거기에다가 이게 썬팅 상태도 아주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도어 트림 쪽 보시게 되면 열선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와, 도어 트림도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렇게 블루와 또 그레이와 또 카본과 우드까지 적용되어 있어서요. 거기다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고품격 사운드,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까지 느낄 수 있는 The All New 스포티지 차량이고요. 빠르게 일열로 이동해서 설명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충돌 방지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렇게 생활 피피에프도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손톱 자국 나기 쉽잖아요. 생활 피피에프 시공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도어 트림 상태도요, 굉장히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거기다가 너무나도 이쁘잖아요. 고급스럽잖아요. 자, 그레이와 또 블루가 투톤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전동 사이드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카본으로 또 다 이렇게 씌워 놓으셔가지고 너무나도 스포티하다. 자, 스포티지 차량의 스포티함을 더 더했습니다. 자, 전좌석이 오토 윈도우고요. 자, 윈도우 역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도요, 원터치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거기다 우리 형님들 또 주행하시면서 고품격 사운드로 음악 감상하셔야 되잖아요. 자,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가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운전석 시트 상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운전석 시트 상태도요, 굉장히 이뻐요. 이게 실제로 오시게 되면은 또 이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들이 없습니다. 너무나도 이쁜 그레이, 블루 투톤 적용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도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운전석 쪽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상태 이음 없이 요추 받침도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실내 인테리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렇게 ambient도 와, 기어봉에도 이렇게 ambient 이쁘게 잘 들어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버튼이 꽉 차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자 파킹 적용되어 있고요. 배터리 리셋 버튼, 거기다 전동 테일게이트, 차체 자세 장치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나머지는 실내 탑승해서 설명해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먼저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와, 굉장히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솔직히 이 그레이 시트가 그렇게 관리하기가 쉬운 색상은 아니잖아요. 자, 이쁘긴 하지만 관리하기 힘든데, 와, 이염된 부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자, 보조석 역시 전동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건 미리 확인을 했고요. 자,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요. 자, 빠르게 실내 탑승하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와, 진짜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실내 상태는 거의 준신차급이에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스포티함에 스포티함을 더 더했습니다. 자, 이렇게 카본으로 다 시공을 해 놓으셨고요. 도어 쪽도 봐주시면은 이렇게 이쁘게 다 장식을 해놨어요. 이게 비상 깜빡이에도 이게 스포티지라고 이렇게 이쁘게 좀 스포티함을 많이 강조해 놓은 차량이고요. 자, 대시보드 상태 한번 봐주실래요? 자, 스티커 흔적이나 끈끈이 흔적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자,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상에 경고등 없습니다. 정확한 주행거리는요, 칠만 팔천오백삼십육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이고요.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이렇게 모니터링 팩이 적용되어 있고요. 자, 후측방 모니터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거기에다 스티어링 휠 상태도 굉장히 깔끔해요. 자, 가죽 시, 가죽이 적용되어 있고요. 자, 전체적으로 손에 땀이 별로 없으셨나 봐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Auto high beam 적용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auto rain sensor 적용되어 있네요. 자, 거기다 운전하실 때 재밌게 하실 수 있는 자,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음성 인식, 블루투스 가능하고요. 자, 반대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인데 그냥 크루즈 컨트롤이 아니죠. 차로 중앙 유지도 적용되어 있고요. 자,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앞차가 정차할 때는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할 때는 같이 출발해주는 아주 영리한 기아의 드라이브 와이즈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요 버튼 들어가 있으면 또 보험료 십 퍼센트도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하, 진짜 이런 기능들 보면요, 세상이 너무 좋아진 것 같아. 아, 산타 할아버지 굳이 힘들게 루돌프. 멈춰! 멈춰! 자, 위쪽으로는요, 이씨엠 하이패스, 아, 이씨엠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안쪽으로 꼽아주시면 됩니다. 자, 거기다 우리 형님, 누님들 좋아하시는 기아 커넥티드 연결되어 있고요. 또 요게 연결되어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은, 우리 산타 할아버지도 겨울에 일하잖아요. 춥잖아요. 새벽에 많이 일하시고. 자, 그럴 때는요, 원격으로 시동 걸어가지고요, 탑승 전에 자, 원격 시동 걸고 공조장치 조작해서 자, 겨울철엔 따뜻하게, 여름철에는 시원하게 만들 수 있어가지고 산타 할아버지도 좋아하실 것 같아. 물론 우리 누님들도 엄청 좋아하시는 옵션이고요. 자, 밑에 쪽에 큼지막한 미디어 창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아, 터치감도 좋아. 이렇게 터치감도 좋아졌고 또 폰 프로젝션 적용되어 있어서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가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지원이 되면 좋은 점이 뭐냐면 요새 티맵, 카카오내비, 네이버 내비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같이 연동하셔서 편리하게 이용해 보시고요. 또 안전운행 하셔가지고 점수 쌓으시면요, 자, 보험료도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티맵 같은 경우에는 칠십 점 이상이면 보험료 팔 퍼센트, 백 점일 땐 무려 십오 퍼센트까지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하실 때 편의성과 안정성을 제공하는 여러 옵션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고속도로 주행 보조도 들어가 있어서요. 또 카메라를 보면은 벌금 안 받게 하려고 또 속도도 <laughs> 제한해주고, 자, 다시 카메라 지나면은 다시 속도 올려주고. 크, 외국인들이 그렇게 좋아하는데 외국 차들은 이게 잘 안 들어가 있거든요. 자, 외국에서도 인기가 <laughs> 많은 차량이고요. 자, 이렇게 자, 운행하실 때 안전사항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우드 부분도요 굉장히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이런 가니쉬 부분만 봐도 딱 전차주님이 어떻게 관리했는지 딱 느낌 오잖아요. 저희가 물론 실내 클리닝을 하지만 원초적으로 들어온 차들은 아무리 닦아도 태가 안 나. 하지만 이 차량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밑, 앞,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요, 자, 미디어 장치와 공조 장치를 같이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위 버튼 딱 눌러주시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터치패드가 나옵니다. 이런 거는 또 비닐도 안 떼셨네요. 이거 떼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터치감도 이게 딱 누를 때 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지-, 오, 터치감도 좋아. 자, 거기에다가 다시 한번 버튼을 눌러주시면 공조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터치패드로 바뀌고요. 자, 에어컨 히터 빵빵하게 잘 나오는 거 확인을 했고요. 공기 청정 모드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밑에 쪽 핸드폰 무선 충전 당연히 가능하고요. 십 볼트 시거 잭, 유에스비 포트, 자, 십 핀 충전 단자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스타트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다이얼 기어봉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화질을 확인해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도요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뮬레이션도 적용되어 있고요. 시뮬레이션도 잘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가지고 노셔도 재밌어. 자, 그리고 전방 카메라 화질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전방 카메라 화질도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제 좁은 골목길이라든지 아니면 주차하실 때도 편리하게 이용해 볼 수 있는 자, surround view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운전석 쪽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 열선 적용되어 있고요. 보조석 역시 통풍 열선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밑에 쪽 다시 내려오시면은 경사로 밀림 방지, 오토 홀드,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를 저, 아니, 조작하는 다이얼 노브 적용되어 있고요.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할 때마다 그의 상황에 맞게 또 이쁘게 계기판도 변하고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전방 센서, around view 모니터 적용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도 굉장히 큼지막해. 자, 이구 컵 홀더도 적용되어 있고요. 자, 중고차 구매하시다면 키 한 개짜리 얼마나 많아요. 하지만 이 차량 전차주님 잘 관리해 주셔서요. 키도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주차 보조 시스템, 자동 주차 기능이 적용되어 있어요. 요새 이제 대세 옵션이잖아요. 이제 아파트 공간, 뭐 주차 공간 얼마나 협소해요. 거기다가 마트 공간 더 협소하잖아요. 물건 사가지고 뒤쪽으로 트렁크 쪽으로 짐 실으려면 공간 좁다 보니까 남의 차에 피해 줄 수도 있고 내 차 피해 긁을 수도 있고, 그럴 때는 자, 원격으로 시동 걸어가지고 주차 쫙 차 앞으로 빼가지고 짐 싣고 바로 출발 꼭. 아, 이게 간지납니다. 자, 자동 주차 기능까지 지원되어 있습니다. 암레스트 공간 봐봐요. 거의 사용감이 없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자, The All New 스포티지 차량이고요. 앞쪽으로는 투 채널 블랙박스까지 적용되어 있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신 차량이고요. 말이 너무 많았죠? 자, 빠르게 나가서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산타 할아버지도 반할만해. 너무 이뻐. 이거, 이거 시트 봐봐. <laughs> 뮤직합니다. 함께 가시죠. 자, 그래비티 그레이 색상의 The All New 스포티지 차량. 자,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자, 전차주님의 애정이 느껴지는 관리 상태 끝장나는 The All New 스포티지 차량이었고요. 최상위 등급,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추가 옵션으로 이백이십만 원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스타일 패키지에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에 자, 모니터링 팩까지 적용되어 있는, 자, 옵션 빵빵하고, 자, 연비 좋고 세금 저렴한, 자, 하이브리드 차량이었습니다. 자, 옆에 보이는 The All New 스포티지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이천구백삼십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세 대비해서요, 저렴하게 오늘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레이와 블루가 적용되어 있는 투톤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자, 흔하지 않은 The All New 스포티지 차량이었고요. 자, 옆쪽에 보이는 The All New 스포티지 차량 한번 문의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형님 중에 산타 같은 분 계시면 이거 좀 사, 사주세요. <laughs> 제발, 제발요.